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대면 예배를 지속적으로 가져왔던 부산 세계로교회와 부산 서부교회가 법원에 폐쇄명령 집행 정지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 기각이 됐습니다. 이날 재판부는 헌법상 국민의 종교적 자유가 보장되지만 종교의 자유도 본질적인 내용이 아니면 공공복리를 위해 필요할 경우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지법 행정일부는 어제입니다. 십사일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신문을 벌인 뒤 양측 세계로교회와 또 부산시와 구청입니다. 추가 자료를 받아 검토한 끝에 부산 세계로교회와 서부교회의 신청을 기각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부산 세계로교회는 손현보 목사는 교회에 대한 폐쇄 조치는 헌법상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와 형평성 대원칙에 어긋나는 일이다. 어, 따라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기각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재판부는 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면 예배 제한과 시설 폐쇄 처분이 국민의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어, 부산세계로교회의 주장에 에, 주목할 만한 부분이 상당하고 신청인에게 갈 피해도 어, 헤아려진다. 어, 그러면서 에, 코로나 감염 확산이라는 엄중한 상황에서 어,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줄 우려가 있는 것을 감안해 어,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기각한다고 어, 밝혔습니다. 어, 이 부산 세계로 교회와 서부교회 어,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기각에 대해서 예, 한국교회 어, 성도들이 어, 힘을 모아서 예, 기도해야 될 어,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